자, 조금 전에 본 영상처럼 지금 이번에 배울 7과의 주제는 인간이 더럽혀 놓은 자연에 대한 이야기야. 엄청나게 큰 쓰레기 섬은 용훈이도 원래 익숙히 들어서 알고 있을 텐데 다시 한번 보니까 아주 심각한 그런 상황인 걸 우리가 알 수가 있었지. 아빠도 몇 년 전에 이거 처음 봤는데 와, 진짜 하, 그냥 할 말이 없더라고, 할 말이. 그만큼 우리가 우리 지구를 많이 더럽혔고 그 최근에 그 폭염이 엄청 많이 왔잖아. 그래서 뭐 그런 이유들이, 그런 것들에 대한 그 원인들이 다 우리한테 있다. 결국 우리가 지금 너무 덥고 힘들어 하는 게 누가 뭐 그렇게 한 게 아니라 우리 스스로가 만든 함정에 빠진 상태인 거야. 근데 거기에 대한 이야기가 이번에 7과다. 저 어저께 그 5, 6과에 대한 시험을 받고 그게 중간고사란 말이야. 이제 뭐 점수가 이렇게 잘 나오진 않았지만 하지만 아빠가 생각한 것보다 훨씬 잘 나왔어. 이제 뭐 한 번씩 배우고 한 번 딱 풀어봤는데 이게 100점 나오면 말도 안 되지. 혼자 공부해야지. 어떻게 뭐 배울 필요 없잖아. 그지? 그 정도 점수가 나왔으니까 아빠한테 배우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그 점수는 아빠 볼 때는 결과론적으로 봤을 때는 부족한 점수일 수 있지만 지금 현재 상태에서 본 시험으로는 굉장히 잘 본 시험이라고 생각할 수 있어. 그러니까 너무 이렇게 신경 쓰지 말고 이제 자, 기말고사 범위 7과를 한번 들어갑시다. 네? 7과 What a lucky ducky. 이것은 뭐냐면 자, What a lucky ducky 무슨 뜻이냐? 뒤에 보니까 이렇게 돼 있네. 느낌표가 딱 있네. 그지? 이 느낌표라는 건 나오면 뭐냐면 이거는 이거야. 감탄했다는 뜻이야. 감탄. 우리가 와 하고 감탄한 거야. 그래서 감탄한 문장이라서 감탄문이라고 우리가 이거를 부르지. 우와, 이런, 얼마나 그런가 이런 뜻이야. 그 앞에 형태는 앞에 이렇게 what이 들어가. 여기서 이 what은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what is it 이것과 같은 무엇 이 뜻이 아니라 의미, 이건 뜻이 없어. 그냥 감탄사에 들어가는 하나의 그냥 형식일 뿐이야. 뜻은 없다. 뜻은 없어. 자, 이 통을 해서 어떻게 해석하면 되냐? What a lucky ducky 하면은 이 뜻이 그냥 얼마나 운이 좋은 ducky인가 이렇게 하면 돼. 얼마나 운이 좋은 ducky인가. What a lucky ducky. 그치? Ducky는 이름인가 봐. 이름. 그지? Lucky는 운이 좋다는 뜻이잖아. 그래서 what a lucky 용원. 그러면 얼마나 운이 좋은 용원이야 라고 우리가 말할 수 있는 거지. 첫 번째 문장 한번 가볼까? Hi. 뭐 설명할 필요 없지.
자, 이 문장을 보면 우리가 이제 문장 구조부터 살짝 살펴보면 어디에 끝이 끝나? I로 시작해서 저 뒤에 가다 보니까 가다 보니까 가다 보니까 여기서 끝나네? 자, 일단은 I가 주어인 건 알겠어. I am, am이 동사인 거 알겠고, a plastic dog 이건 기타 등등이라는 거 알겠고, and가 나왔네. And 우리가 뭐라 그랬지? 접속시킨다. 서로 붙인다 그래갖고 접속, 접사가 아니지. 접속사라고 우리가 부르는 거지. 그지? 어, 주어가 또 나왔네. 그럴 때 우리가 이럴 때 우리가 S2라고 써보는 거야. V2라고 쓰는 거야. 앞에는 S1, V1. 아, 보니까 이 접속사라는 것은 한 문장에 주어도 한 개 이상 두 개, 세 개로 늘릴 수가 있고 동사도 한 개가 아닌 두 개, 세 개로 늘릴 수 있다. 왜냐면 연결해주는 접속사이기 때문에. 심지어 이건 지금 보니까 I am a plastic dog과 I am a bath toy라는 두 개의 문장을 연결하고 있는 거야. 아, 이 접속사는 단어, 동사, 명사 이런 것들뿐만 아니라 이 문장을 통째로 두 개, 세 개, 네 개로 늘릴 수 있는 그런 기능을 갖고 있구나. 그지? 한국말로 하면 나는 이야, 나는 이다, 뭐 이다, a plastic dog. 플라스틱으로 만든 오리, 즉 장난감이겠지? 뒤에 보니까 I am a bath toy. 아, 나는 이다, 뭐이다? 화장실 장난감. 어렸을 때 기억나니 혹시 욕실에다가 둥둥 띄워놓고 놀던 노란색 오리 인형 둥둥 떠다니는 거. 누르면은 삑삑 소리 나고 그런 거 기억나지 않나? <laughs> 안 나? 아무튼 자, but 야, 이 but 이것도 접속사야. 접속사긴 한데 이것은 앞에와 뒤에가 반대의 의미를 얘기하고 싶을 때. 즉 앞에는 이러저러했는데 그것과는 반대로 이러한 상황이 펼쳐졌다고 말하고 싶을 때 but을 붙이는 거야. 우리나라 말로 생각해도 이해하기는 쉽지. 나는 아침부터 먹을 것을 못 먹었기 때문에 배가 너무 고팠어. 근데 뒤에 그래서 so, then 이런 게 나오면 나는 무언가를 먹었어가 되는데 but이 나오면 우리는 예측할 수가 있어. 앞에 나온 내용이 먹지 못하여 배가 고프다.
But 그러나가 나오면 우리가 자연스럽게 생각할 수 있는 뭔가를 먹었다, 먹을 걸 준비했다, 먹을 걸 찾아놨다 이런 게 안 나오고 전혀 반대인 뭐 먹지 않았다, 나는 관심이 없다, 뭐 안 먹을 거다라고 뭐 결심하거나 이렇게 좀 앞뒤가 반대로 가는 상황이 나올 거라는 거, 이것을 우리는 예측하면서 뒤의 내용을 보면 좀 더 이해를 하기가 용이하겠지. 자, 하지만 봐라, 봐라 라고 얘기하지. 명령했어, 명령. 자, plastic dog이 용훈이한테 명령을 하고 있는 거야. 기분이 썩 좋진 않지. 농담. 자, 하지만 봐. I am not in a bathroom. 아, 나는 이다. not이니까 아니다지, 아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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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가 아니야? In. 배웠나? 우리가 이거를 보고 전치사라는 말을 쓰고 뜻은 어디 어디에 라는 말을 써. 에서. 그지? 장소 앞에 많이 쓰인다. 자, a bathroom. 나는 있지가 않아. 나는 아니야. 목욕탕 아니. 난 목욕탕 안에 있지 않아. 어, 맞네. 저 앞에 보니까 plastic dog이고 bathtub이면 우리는 자연스럽게 아, 얘는 지금 목욕탕에 있겠네. 또는 마트에 있겠네. 팔리기 전에. 근데 그게 아니라 일단 bathroom에 있지 않대. 이 말은 bathroom에 왔다가 뭔가 다른 곳에 갔나? 라고 예측할 수가 있겠지. 아까 앞에서 본 영상이랑 연결을 하면 바다에 있을까? 그 쓰레기 섬에 같이 있을까? 뭐 이런 상상을 하면서, 그지? 해석을 하면 좀 더 해석이 쉽지 않을까? 그지? 자, I am in the 한 가운데. 우리 이런 말 쓰지? middle 이런 말이 있어. 한 가운데 있는 거야. 바다 한 가운데 나는 있어. 그지? How did I get there? 자, 여기서 how는 뜻이 어떻게 라는 뜻이야. 자, did I get. 이 did는 뭐라 했지? 자, 의문문에 들어가는 형태적인 거지. 과거이며 의문문이지. 자, get은 도착이라는 뜻도 있어. 자, How did I get here? 내가 어떻게 여기 왔을까? 자, 얘가 목욕탕에 있어야 될 얘가 목욕탕에 없고 이렇게 큰 태평양, 태평양은 아니네. ocean이니까 이 거대한 바다 한가운데 와 있는데 도대체 어떻게 여기 와 있는 걸까? 얘가 발이 달린 것도 아니고 누가 갖다 놨을까? 흘러갔겠지 뭐. 그지? 누군가가 버렸거나. 그지? 자, 그 다음 문장을 한번 가보자고. 자, I was from a factory. 뒤에 툭 잘라놓고. 주어 동사 나왔지? 자, from은 뜻은 이런 뜻이야. 어디 어디 로 부 터라는 뜻이야.
또 다른 뜻으로 이거를 확장시키면 어디 어디 출신. 예를 들면 I'm from Seoul. 나는 서울로부터 왔다인데 좀 더 확장을 시키면 나는 서울 사람이야. 난 서울에서 와서 난 서울 출신이야. 이렇게 말할 수 있잖아. 그지? 자, with other ducks. 다른 오리들과 함께. 그지? 공장에서는 오리 한 마리만 만드는 게 아니잖아. 뭐 수만, 수십만 개를 만들잖아. 그지? 자, 여기서 하나 우리가 왜 또 하나 전치사지? 앞으로 전이라고 쓸게. 뜻은 함께 라는 뜻이지. 자, other 다른 이란 뜻이고 이 다른이라는 거는 A와 B가 색깔이 달라, 모양이 달라 이게 아니라 여러 개지, 여러 개. 뒤에 보니까 ducks에서 S가 나왔네. 아, 다른 여러 개, 나 말고 이 좀 더 많은 여러 개의 오리들과 함께 이렇게 뜻이 되는 거야. 그 다음 문장 한번 가볼까? 자, people made us. 주어 동사 나오고 자, 이 us는 우리가 목적어라고 하지. 사람들은 만들었어. 우리를. 뜻은 우리를이야. 어디서 나온 단어야? 위에서 나온 단어지. 자, we는 우리는이라는 뜻이지. 우리는. us 하면은 우리를. Among us. Among 뭐뭐 사이에, 우리 사이에, 그지? Among us. 우리 사이에 스파이가 있다. 뭐 이런, 그지? 자, 뭘 가지고 뭐와 함께 with 또 나도 전이라고 써놓고. 자, 뭘 가지고 만들었어? 플라스틱, 그지? 플라스틱을 가지고 만들었다. 자, 뭐뭐 때문이라는 걸 우리가 알고 있지. Because란 말이 들어간다. 이렇게. 자, 뭐 때문에? It is light and 자, 지속되다 last라는 단어가 있는데 s 붙여야겠지? 왜 s를 붙여? 아이고, 오랜만에 나왔네. 왜 s를 붙여? 이렇게 보니까 자, it은 단수지? 자, it은 주어야. 아, 이거 접속사가 나왔어. 그 뭔가가 계속 한 개 이상 나왔다는 얘기지? 근데 바로 동사가 나왔는데 지속되는 동사야. 동사 지속되다는 동사? 앞에 동사 또 있겠지? 아, it 또 동사 하나 더 있네. 아, V1, V2. 오야, 이런 모양도 있어. 주어가 하나인데 and를 통해서 동사가 두 개가 이렇게 달려 나오는 경우도 있다. 야, 이게 주어가 하나고 동사가 두 개, 세 개 늘어날 수도 있다는 얘기네. 점점 영어 문장이 복잡해지고 있다는 거, 그지? 자, 우리 여기서 하나 짚고 넘어가겠지? It.
자, 이 light는 가볍다는 뜻이야. 가벼운. 그렇죠. 보니까 그것은 가벼워. 그리고 last, 지속되는 거야. 오랫동안, 오랫동안 지속이 되고 있어. 가볍고 오래 간다는 거지. 이 그것은 뭘까? 잠깐 생각해 볼까? 이 그것은 가볍고 오래 간다는 뜻인데 앞에 보니까 people made us with plastic. 사람들은 우리를 플라스틱 가지고 만들어. 뭐 때문에? 그것이 가볍고 오랫동안 가기 때문에. 이 그것은 뭘까? 바로 플라스틱 되는 거지. 플라스틱. 이런 거 우리가 계속 체크해 줘야 돼. 그래야지 영어 문장을 해석하면서 길을 잃어버리지가 않는다. 길을 잃어버리지를 않아. 그지? 자, 볼게. 그 다음 문장. People put us in boxes. 자, 사람들은 넣었다. 주어 동사. 우리를 목적어지. 우리를 넣었다. 어디다가 넣었어? 전치사지. In boxes. 박스에 넣었고, 오, and가 나왔어. 자, 뒤에 반복된 한 개 성부가 또 나오고 있는데, 주어 2구나. S2. 이번에는 문장이 아예 통째로 두 번째가 나와버렸네. People은 S1이지. V1 이렇게 된 거지. 자, we went out. 우리는 나갔어. 바다로. 응? 만들어줘서 바다로 갔다? 뭔 소리야 이게? 아, 수출했나 보다. 어느 나라에서 인형들을 잔뜩 만들어서 배에 싣고 바다로 나간 거지. But 하지만 the boxes, 박스는 어디 어디로 빠졌어. 빠졌다는 말. Fell into인데 이 fell은 과거형이야. 원래는 이런 뜻이야. Fall out이야. Fall into. 빠졌다. 근데 과거야, 과거, 과거. Fall의 과거. Fell into. 그 박스를 우리를 담았던 그 박스들이 빠진 거야. 어디로 빠졌어? The ocean. 바다로 빠져버렸다. In 나왔지? 어디 어디에서라는 뜻이지. 어디 어디에 장소. 뒤에는 장소가 나온다. 자, in an accident 사고. Accident는 사고야. 자, 사고로 바다에 빠져버렸다. 뭐 이런 상황이 돼버린 거지. 자, 한 문장만 더 해볼까? 굉장히 내용이 흥미진진해. 그러니까 얘는 인형이고 오리 인형이고 보통 목욕탕에 쓰이는 장난감인데 바다에 있어. 왜 그랬을까? 아, 공장에서 만들어져 갖고 어디론가 가던 도중 배가 사고로 인해서, 그지? 얘네들이 바다로 빠지게 된 거지. 그리고 떠다니는 거지.
자, luckily 뒤에 툭 잘라놓고, 자, 운 좋게도, 운 좋게도, luckily, lucky가 아니네. We, 우리는 할 수 있었다. 가능성이지, 가능성인데 가능이며 과거야. 자, can이 아니라 could로 간다. could. could가 can의 과거형이거든. 이렇게. 자, get out of 통째로, 이게 동사야. 통째로 나오다야, 나오다. 나오다. 어딜 나왔어? 박스에서 우리는 나올 수 있었다. 탈출했다. 그런 뜻인가? 그지? 마지막 문장 볼까? 한번 한 문장 더. 자, the wind was strong. 바람은 강했다. so가 나왔네. 그래서는 뭐야? 뒷문장에서 앞문장으로 자연스럽게 연결된 뜻이지. 바람이 강해서 그것 때문에 어떤 일이 발생했다고 우리가 예측을 하면서 다음 문장을 보면 돼. The waves. 바람이 불었으니까 파도는 어땠어? 우리를 떨어뜨려 놓았다. 자, 원래 take가 들어가야 되는데 과거형이니까 take의 과거형인 took를 써놓고 took, 그지? 우리를 us, among us의 us, 떨어뜨리다 apart. Apart는 떨어뜨리라는 뜻을 갖고 있어. 놓았다가 바로 take야. 우리는 us지. 그래서 took us apart. 놓았다, 우리들을 떨어뜨려. 이렇게 해서 우리를 떨어뜨려 놓았다. 이런 문장이 만들어지게 된다는 거지. 자, 뒤에 나머지 절반은 또 이어서 내일 하자고. 여기까지.